자, 대표 유형 4번은 크기가 같은 각을 이용해서 삼각비의 값을 구하는 첫 번째 유형입니다. 자, 우선 직각삼각형의 두 예각의 크기의 합은 90도이므로 그림에서 BAH의 크기라는 걸 내가 지금부터 점이라고 표현을 해주면 이 BAH라는 크기는 결국 90도에서 CAH를 뺀 것과 같죠. 지금 보시면 얘가 90도고 요놈 CAH 얘를 X라고 했을 때 얘를 뺀 게 점이니까요. 됩니까? 그러면 또다시 우리는 요 CAH라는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X랑 각 C랑 더했을 때도 90도가 나와야 돼요. 그 얘기는 90에서 CAH를 뺐을 때 또다시 얘, 각 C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놈 각이 각 C랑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점인 거예요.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CAH라는 요 X랑 90에서 BAH인 요 점을 뺀 거랑 같을 거고요. 그럼 다시 우리는 요놈, 요 직각삼각형에서 90에서 점을 뺀 거, 즉 여기도 마찬가지 X로 같아질 거예요. 각 B로. 그래서 이렇게 같아진다는 얘기죠. 됩니까? 그래서 같은 각을 찾아서 우리가 삼각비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문제였고요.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 보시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BAC의 크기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H와 BC가 서로 수직이라고 합니다. 이때 각 BAX는 X, 각 CAH는 Y일 때 sin X에서 sin Y를 뺀 값은 뭐냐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sin X랑 sin Y를 구해서 빼란 얘기였어요. 근데 지금 얘가 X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sin X를 구하려면 결국 요 AB분의 BH로 구해야 되는데 나 BH가 뭔지 몰라요. 그쵸? 그리고 sin Y도 마찬가지로 AC분의 CH로 구해야 되는데 요 CH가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요 X랑 Y를 더했을 때 90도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Y가 될 거고 여기가 X가 되겠죠. 됩니까? 그리고 나서 나 요놈 길이는 구할 수 있어요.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3의 제곱 9와 4의 제곱 16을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돼요. 얘가 바로 5죠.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sin x를 구할 수가 있어. 어떻게 그리냐면 x가 왼쪽에 오도록 다시 그려줄게요. 요렇게. 그러면 얘 90도, 여기 large A라고 하고요. 여기가 large C라고 하고 여기 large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BC의 길이가 내가 5라고 구해놨었고요. 그 다음 AB의 길이가 3이라고 구해놨었고 얘가 4라고 구해놓은 상태죠. 그럼 sin x라는 건 5분의 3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이번엔 sin y를 구하기 위해서 또다시 삼각형을 다시 그려줄게요. 여긴 각 A고요. 여기가 각 B가 될 거고 여기가 각 C가 되겠죠. 이때 여기가 Y고 여기가 X인 겁니다. 됩니까? 그럼 여기가 5가 될 거고 얘가 3이 될 거고 얘가 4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또다시 sin y라는 건 5분의 4가 되겠죠? 그래서 sin y는 5분의 4가 나와줍니다. 자, 이때 sin x에서 sin y, 즉 둘을 빼라고 했으니까 둘을 빼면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답이 몇 번에 있다? 3번에 있었다. 됩니까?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크기가 같은 각을 이용해서 삼각비의 값을 구하는 두 번째 유형입니다. 자, 어떤 유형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각 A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내가 점 D에서 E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BC랑 DE가 수직일 때, 이때는 각 C의 크기가, 예를 들어서 여기를 X라고 한다면 이 각 C의 크기는 90도에서 이 점을 뺀 거죠. 이 전체 삼각형에서. 그쵸? 그러고 나면 다시 이 작은 삼각형에서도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얘 점하고 그럼 여기가 X가 될 거예요. 90에서 점을 뺀 게 얘니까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얘를 이용해서 또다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의 직각삼각형 ABC에서 BC와 DE가 수직이라고 했고요. AB의 길이가 12, AC의 길이가 5랍니다. 이때 각 BDE가 X라고 했을 때 코사인 X의 값을 구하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X가 여기 표현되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코사인을 찾으려고 하면 BD도 뭔지 모르고 DE도 뭔지 몰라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부터 내가 얘를 점이라고 하면 점하고 x를 더했을 때 90도죠. 그러면 얘도 바로 x가 되어줍니다. 됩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얘가 5고 얘가 12니까 요 빗변의 길이는 5의 제곱인 25와 12의 제곱인 144를 더해서 루트를 씌운 루트 169, 즉 13이죠. 5, 12, 13, b로 그냥 해도 되고요. 자, 그러면 그림을 다시 그릴 거예요. 보기 편하게. 자, 여기가 x, 즉 c고요. 그 다음 여기가 large A, 여기가 b입니다. 얘가 점이겠죠. 자, 이때 BC의 길이가 13이었고요. AB의 길이가 12였나요? 그 다음 AC의 길이가 5였고요. 자, 코사인 x 찾으라고 했었지? 그러면 13분의 5. 그래서 코사인 x는 13분의 5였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이제 대표유형 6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평면도형에서 삼각비의 값을 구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평면도형에서 삼각비의 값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할 겁니다. 첫 번째, 꼭지점에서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할 거고요. 삼각비의 값을 최종적으로 구할 겁니다. 한번 문제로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가 있다고 합니다. 이때 sin B의 값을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얘들아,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럼 내가 꼭지각에서 각의 이등분선, 즉 얘를 내려버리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밑변의 길이가 12였으니까 요 길이가 6이에요. 됐죠? 그럼 내가 지금부터 요 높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얘를 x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x의 제곱이라는 건 요 놈이 이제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쓸 수 있잖아요. 10의 제곱인 100에서 6의 제곱인 36을 빼주는 거고 64, 즉 x는 8이 나와줍니다. 요 놈이. 됩니까? 그럼 sin b라는 건 뭐예요? 10분의 8이 되겠죠. 됩니까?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바로 sin b였고 얘가 10분의 8이 되면서 2로 약분해주면 결국 5분의 4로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